어! 곰이야?
어, 어, 아, 가능.
아!
어, 잠깐만, 내 저 어디 갔어? 야, 말, 말, 야, 활 주고 가! 활 주고 가!
아야!
아, 이 튜토리얼 부분 넘기고 싶다, 진짜. 아, 튜토리얼 너무 싫다.
편안하게 합시다. 네.
편안, 편안하게. 아, 나 진짜 에이디에이치디인가 봐. 못 버티겠어.
에이디에이치디 맞습니다, 주인. <laughs>
아, 몰라. 그냥 쏴. 그냥 죽여, 그냥. 아. 오! 아! 하! 하! 아! 아유, 아유. 넌 쏴라, 넌 쏴.
아유, 눈.
거기서.
아, 총알 없어요?
하, 그러네.
<laughs> 아,
나 방금 좀 섹시했음. 어, 답답해. 야, 잠깐만. 동그라미가 공격. 네모가 방, 방어.
아, 느낌으로 하는 거죠, 주인님.
느낌! 느낌으로!
<laughs> 아, 스킨 펀치.
느낌 펀치! 아니, 아니, 아니.
제발. <laughs>
<laughs> 걸레가 됐네.
그대는, 음,
응, 일로와. 딱 돼. 아, 왜, 왜 총 한 방에 왜 안 죽어? 아니!
음,
아래로? 오케이.
음, 냄새가 나는군.
아래로 고!
에?
뭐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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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야. 아니, 아하. 그 모르십니까?
어,
주인공은 총알 다 피해가는 거? 어, 제가 증명 한번 해드려요?
음, 어.
칼로 한번 다 끝내볼까요?
아니야, 아니야, 아니야. 아니야. 죄송합니다.
잘 보십시오.
죄송합니다.
하! 아! 허! 아! 아! 아이, 진짜 한 번, 한 번만 더 기회를 주십시오. 한 번만. 아, 이렇게라도 전 도파민을 끌어당겨야 되거든요, 저는 지금. 하! 도파민! 아, 도, 도파민, 도파민이 차오른다.
그냥, 뭐, 그냥 마약을 해! <laughs> 그냥 마약,
이거야. 난 이걸, 이걸, 이걸 원했다고.
그냥 코카인을 해!
에이.
<laughs> 이상한 방법으로 도파민을 끌어내시네.
이, 이제야 게임을 하는 느낌이다. 하지만 이거 빨리 깨야 되기 때문에
아, 주인님한테 너무 쉬운 게임이 되어버린.
총알 피하기 보여드리겠습니다. 총알 피하기.
네.
이 새끼야.
방금 머리에 맞으신 거.
분위기 파악 안 해? 거기 딱 기다려. 딱 기다려. 딱 기다려. 으차. <laughs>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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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.
패드 보정만 있으면 나도 존윅이지 뭐. 보셨죠? 제가 이래서 라이플 안 씁니다.
음, 음, 음.
라이플 쓰면 게임이 더 쉬워지기 때문에. 나 자신에게 하는 족쇄랄까? 아, 이런 거 보여드릴까요? 이런 거? 야, 새 없냐? 새? <laughs> 나 이거 보여주고 싶은데. <laughs> 저기 있다! 그래서 근데 맞춰도 맞은지 모르겠는데?
아, 뭐, 뭘 맞춰도 해요. 안 맞았는데. 누가 봐도 안 맞았는데 뭘 맞춰도 해요.
아, 새 없냐, 새.
아, 뭘 자꾸 세우셨어요.
<laughs> 아, 보여준다고.
아니. 아, 믿어드릴게요, 주인님.
새 한 마리만 보여. 맞죠?
오!
맞죠?
오! 오, 진짜네?
아, 검증 완료. 올가미로 잡으래. 아, 그, 그만 가. 돌아갈 때 길 멀어. 아, 도파민 나온다. 도파민 나와. 내려 빨리. 한번 굽자 우리.
붙나요? 헉, 붙었다.
<laughs> 아,
아, 다시 시작이잖아!
아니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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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야.
아! 이 에이, 에이디에이치디 새끼야.
씨발! 씨발!
죽이지 마! 또. <laughs> 아니, 불에 왜 붙여가지고 사람.
그걸 어떻게 참어. 새 없냐 새?
아! <laughs> 아, 아, 정신 나갈 것 같아, 진짜.
<laughs>
새, 새다! 새다! <laughs> 새다!
뭐야? 보셨죠?
오!
와, 친구들한테 자랑해야지.
주머니나요?
우후!
약 꼭 드십시오. <laughs> 살짝 무서워지거든요.
<laughs>
<laughs> 또 새 찾고 있는 겁니까?
아니야. <laughs> 에이, 사람을 에이디에이치디로 알아.
말 사람들이.
나 새인데 새 먹을래?
We're okay.
아, 활하면 저죠. 맡겨만 주십시오.
음.
활로 곰 잡는 거 보여드릴까요?
아니요. 어! 곰이야? 제발.
어허, 어,
아!
아, 가능. 어, 잠깐만, 내 저 어디 갔어? 야, 말, 말, 야, 활 주고 가! 활 주고 가!
아야!
<laughs> 아이, 씨발. 곰 또 없냐?
제발 나오지 마라.
아, 왜?
제발.
왜?
제발.
아, 열받아. 아우, 열받아.
어, 주여. 구원하셨군요.
<laughs> 씨발. 아우, 열받아.
말 감사기도 드리세요. <laughs>
주여, 곰 한 마리만 보내주세요. 아, 이 전투의 부금.
아,
도파민.
야,
도파민이 나온다.
또 도파민, 도파민, 이 도파민 중독자야. <laughs> 제발 가는 길에 곰만 나오지 않기를. <laughs>
주여, 곰 한 마리만 보내주십시오.
하지마!
이 주님에 대한 공물로 바쳐야겠다.
아니야, 주님 곰 안 좋아하셔.